기본 객관적으로 수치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제가 좀 정리를 해봤고요. 어, 요거에 대해서 한번 조금 공유를 드리면, 그냥, 어, 단순히 테슬라가 그냥 뭐 어느 정도 마진이 나고 뭐 좋은 회사고 뭐 비용이 원가 절감을 잘해서 이 회사가 뭐 마진을 잘 내는 회사, 뭐 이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알고 계시긴 하지만 실제로는 어떤 강점들이 있는지 저희 이렇게 손익계산서, 그 다음에 저희 재무상태표, 그 다음에 우리 거래되고 있는 이 거래 배수 관점에서 한번 조금 되게 퀵하고 간단하게 한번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예전에 이제 아이비에 있을 때 이제 저 에스앤피 이제 캐피탈 아이큐라는 걸 사용을 했고, 여러 개의 회사의 여러 개의 수치를 이렇게 가져올 때는 저희 이제 블룸버그도 저희가 사용을 많이 하지만 이제 캐피탈 아이큐에서 어, 에스앤피, 모두들 아시는 이제 스탠다드 앤 푸어스 글로벌 신용평가 기관에서 이제 운영하고 있는 캐피탈 아이큐라는 좀 프로그램을 좀 활용을 했고요. 여기 보면 치트시트라고 해서 이제 여기에 가입을 하면 이렇게 엑셀에 이렇게 add-in이 새로 하나 뜹니다. 이제 여기에 있는 add-in을 설치하게 되면 여기 있는 기존 기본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 엑셀에서 제공하는 함수 외에 이런 함수들을 같이 쓸 수 있는데요. 요거를 이용하면 훨씬 더 빠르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 요약 페이지만 간단히 말씀드리면, 어, 일단 테슬라 먼저 볼게요. 예, 지금 이제 단위는 백만 유에스 달러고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아직 뭐 매출 규모라든지 이런 거는 뭐 도요타나 복스바겐 그룹이나 현대차보다는 아직 조금 다소 떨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만, 영업이익 측면에서 그냥 이제 금액으로 봐도 굉장히 automaker들보다 우위에 있으며, 이제 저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영업이익 마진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조회를 한 거는 지금 이천이십삼 년 유월 말, 예, 올해 이 분기 말에서 엘티엠, 어, the last twelve months에서 이제 이 유월 말, 올해 유월 말 기준으로부터 과거 십이 개월치 이제 손익을 제가 뽑은 추출을 한 거고요. 이렇게 봤을 때 영업이익률이 이제 십삼 퍼센트, 지금 포르쉐 같은 경우에 굉장히 높게 나타나고 있는데, 자동차 팔면서 자동차 제조업에서 거의 이십 퍼센트가 영업이익률이 나온다는 건 굉장한 것 같고요. 뭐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노 역시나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 가까이 갔었지만, 뭐 지난 일 년간 이제 가격 인하라든지 이런 정책들을 쓰게 되면서 이제 판가가 내려가게 됐고, 이 판단가가 내려가면서 조금 마진이 좀 줄어든 측면이 있습니다만, 포르쉐를 제외한, 예, 다른 경쟁사 대비는 월등히 높고, 이 일단 영업이익 두 자릿수라는 거는, 어, 제조업 산업에서 자동차뿐만 아니라 일반 제조업에서 굉장히 높은 수치입니다. 요거는 이제 에프에스디나 이런 서비스 매출이나 플랫폼 이런 매출이 늘어날수록 향후에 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부분이고요. 이제 보면 테슬라 외에 제가 육 개사를 뽑았습니다. 이 경쟁사 여섯 개로 제가 일단 포함한 이유는 첫 번째로 일단 좀 사이즈가 큰 회사, 그 다음에 globally 다 이렇게 명성이 있는 회사들 중에서 완성차업을 주요 사업으로 하는 회사들을 꼽-, 꼽았고요. 이런 회사들을 비교하는 게 저는 적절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뭐 일단 중국에 있는 뭐 완성차 업체들이나 기타 지역에 조금 마이너한 업체들은 다 제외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평균치는 이제 테슬라를 제외하고 이 육 개사에 대해서 글로벌 오이엠 육 개사에 대해서 평균을 냈고, 일단 영업이익률은 시-, 테슬라의 십삼 점 오 퍼센트, 나머지 육 개사 평균 팔 점 육 퍼센트보다 어, 훨씬 좋고요. 예, 월등히 괜찮고, 자, 이제 이자 보상 배율 inter, interest coverage ratio를 좀 구해봤는데, 이건 이제 에프투가 안 먹네. <laughs> 이 함수를 쫙 보는 이제 컨트롤 누르고 왼쪽 상단 키보드에 이제 물결 모양을 누르면 이 전체 셀이 함수로 바뀌는데, 지금 버전이 제가 회사에서 쓰는 거랑 달라 그런지 단축키가 안 먹네요. <laughs> 네, 일단 보상, 이제 영업이익이 이제 이 요 이십삼 년 엘티엠 유월 말 기준의 엘티엠 기준으로 저희가 이제 봤던 영업이익이 봅시다. 네. 영업이익을 이제 순이자 비용으로 나눈 겁니다. 요거는 이제 이자 수익에서 이자 비용을 뺐는데, 사실은 이자 비용으로만 나눠도 되지만 이제 이자 수익을 제거한 걸로 제가 조금 바꿔서 계산을 해봤고요. 이렇게 되면 일단 이자 비용을 갚는데 아주 넉넉하고도 넉-, 넉넉한 영업이익을 창출을 한다. 지금 뭐 포르쉐나 현대 같은 경우에 다 괜찮은데, 포드 같은 경우에 아, 요거는 좀 왜곡될 여지가 있네요. 요거는 이제 순이자 비용이 마이너스면 오히려 이자 수익이 많아서 요거는 지금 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그런 수치고, 지금 이 글로벌 오이엠 칠 개사는 전체적으로 다 문제가 없네요. 요거는 평균은 지금 마이너스가 껴져 있기 때문에 지금 음수로 나오는 건데, 요거는 좀 크게 무시하지, 무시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자 못 갚아서 좀 문제될 회사는 없다. 음. 그리고 이제 손익 부분을 봤고, 어쨌든 영업이익률 관점에서 제가 봤고, 그 다음에 또 주목해야 될 게 요건데요. 어, 매출이익률, 예, 삼 개년 매출이익률, 요거는 제가 어떻게 구했나 하면 이제 다른 시트에서 갖고 왔고, 제가 요것도 이제 캐피탈 아이큐 숫자를 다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 각 오이엠 업체들의 이제 연도별 와이오와이 성장, 매출 성장률을 구해봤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일단 네, 뭐 압도적입니다. 이천이십 년에서 이십일 년 올라갈 때 매출이 한 칠십 퍼센트 성장했고, 작년에도 그렇게 금리 인상을 세 번이나 하고 거시경제가 그렇게 깨졌는데 오십 퍼센트가 넘게 성장을 했어요. 반면 포르쉐나 뭐 현대, 그래도 뭐 밑으로 오히려 떠, 떨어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꽤 괜찮은 성적을 보이고 있고요.
다만 이제 도요타 같은 경우에가 좀 많이 안 좋네요. 도요타 같은 경우에가 이제 조금 좋지 않고, 어쨌든 회사 평균을 봤을 때는 음, 업계 평균보다는 확실히 매출 성장을 많이 했고, 십구 년 구간부터 이제 이십이 년까지 레이트 함수를 썼는데요. 삼 개년 동안 연평균 사십구 퍼센트 성장했고, 뭐 포르쉐 팔 퍼센트, 현대차 칠 퍼센트, 포드는 거의 정체되어 있고, 지엠도 한 오 퍼센트, 폭스바겐도 거의 정체, 토요타는 역성장을 했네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대략 한 삼 퍼센트 정도 연평균 성장을 했는데 테슬라는 오십 퍼센트 성장을 했어요. 이건 진짜 엄청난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영업이익 마진율도 이천이십이 년 연간으로 봤을 때 한 영업이익률이 대충 십칠 퍼센트. 포르쉐가 진짜 어마어마하고요. 나머지 이제 평균 했을 때 구 점 사 퍼센트. 그래도 뭐 나쁘지 않네요. 작년에 그런 뭐 거시적인 환경 고려했을 때. 어쨌든 업계 평균 대비 두 배 이상의 마진을 내고 있다. 하지만 서비스 매출, 나중에 full self driving이나 이런 게 본격화되면 이게 아주 가파르게 올라갈 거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이제 배터리라든지 이런 원가, 그다음에 뭐 저희 이제 판관비라든지 이제 제조 원가 쪽이 이제 더 비중이 크겠지만 아무래도 뭐 배터리 원가 같은 게 낮아지면 뭐 훨씬 더 마진이 좋아질 수 있는 폭은 뭐 아직 많이 남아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현금 같은 경우에는 백만, 천만, 일억, 십억, 백억, 천억, 일조, 십조, 한 삼십조 정도 있네요. 유월 말 기준으로. 예, 캐시 테슬라 지금 현금하고, 여기에는 이제 현금하고 현금 등가물, 그 다음에 이제 단기 투자 자산까지 합쳐서 제가 산출을 했고, 한 삼십조 원 있고, 지금 보면 뭐 포르쉐는 좀 작고, 현대도 현금이 꽤 있습니다. 오케이. 현금은 지금 뭐 전체적으로 나쁘진 않은데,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이제 interest bearing debt입니다. 이건 이제 이자 발생 부채라는 건데, 어, 뭐 압도적으로 낮아요, 테슬라가. 지금 보면 이거는 저 이제 금리 인상 시기에 어, 계속 이제 회사채라든지 이제 이런 게 금리가 올라갈 거고, 이런 이자 발생 부채가 많을수록 이제 비용이 올라가면서, 이자 비용이 올라가면서 뭐 영업이익단까지는 이제 뭐 영향이 없을 수 있겠지만, 결국 순이익단에서는, 예, 넷 인컴 단에서는 예, 결국 다 반영이 되는 수치고, 피이알도 결국 넷 인컴으로 사-, 산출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수치입니다. 요 이자 발생시키는, 여기 보면 이제 뭐 영어로 current portion, 뭐 long term debt, current portion, 리스 부채, 뭐 long term debt 이렇게 잡아놨는데, 우리말로 하면 이제 유동성 장기 부채, 뭐 단기 차입금, 그다음 뭐 단기 회사채, 장기 회사채, 그 다음에 이자를 발생시킨 이제 리스 부채들, 이걸 제가 이제 합, 합쳐서 추출한 값, 값들이고요. 현대차 봅시다.
제가 요거를 달러로 바꿔볼게요. choose 함수를 걸어가지고 이렇게 참 바꿀 수가 있고, 네, 이제 백만 원이 됐습니다. 네. 그럼 이제 보면 백만, 천만, 일억, 십억, 백억, 천억, 일조, 십조. 맞네요. 네, 지금 삼십 조가 있고, 테슬라 같은 경우 현금이 삼십 조가 있고, 현대차 삼십사 조 이렇게 쭉쭉쭉 있어요. 근데 이자 발생 부채는 테슬라는 칠 조밖에 없어. 네. 근데 보면 현대차 볼까요? 백이십 조예요. 백이십 조. 포드 백구십 조, 이백 조, 백육, 지엠 백육십 조, 폭스바겐 그룹 삼백 조. <laughs> 여기에 금리, 여기에다 금리야 회사채 뭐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씩은 주겠죠. 기준금리가 지금 뭐 삼 점 오 퍼센트가 넘어가니까. 삼 점 오 퍼센트가 뭐야? 오 퍼센트가 넘어가죠. 미국 같은 경우에. 그럼 뭐 회사채 한 육 퍼센트, 칠 퍼센트만 해도 <laughs> 이자 비용이 엄청나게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다음에 저기 넷 debt이라는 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valuation을 할 때, 이제 회사 가치 평가를 할 때, 음, 이제 저희가 디씨에프 모델 여기 판을 지금 깔진 않았으나 향후 이제 뭐 이제 valuation 시점이 가치 평가를 하고자 하는 이제 시점이 이십삼 년 유월 말이다. 그럼 이제 요때부터 오 년치를 여기다가 쫙쫙쫙 해서 매출, 영업이익, EBITDA, 그 다음에 뭐 이제 어 CAPEX라고 해서 이제 이제 확장, 뭐 회사의 설비 확장을 위해서 투자되는 비용, 그 다음에 이제 비용 유출이 없는, 아, 현금 유출이 없는 비용 같은 거 가산, 뭐 감가상각비 가산, 이제 요런 좀, 그 다음에 운전자본의 변동들, 요런 걸 이제 가감을 해가지고 각 연도별로 잉여 현금을 이렇게 뽑습니다, 다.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역복리, 그 회사의 자본 구조와 이 회사의 산업과 이 회사의 뭐, 어, 여러 가지 뭐 상황을, 뭐 재무 상황을 고려한 이제 역복리, 금리라는 게 있는데요. 회사에 적용되는 할인율이라는 게 있는데, 요걸로 이제 요 유월 말 시점, 이제 미래에 벌어들일 오 개년에, 그 다음 오 개년 이후는 보이, 저희가 이제 영구성장을 가정을 해서 각각 연도의 현금 흐름을, 이 남아도는 현금 흐름을 이 회사에 맞는 적정 할인율로 할인해주면 저희가 이제 그 영업가치라는 저희가 회사 가치가 나오고, 이제 거기에다가 이제 비영업자산이라고 해서, 원래 이것까지 하려고 한 건 아닌데 <laughs> 지금 자동차 회사이기 때문에 보면 뭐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 삼성동에 한전부지 같은 거 샀잖아요. 자동차 회사인데 이제 그 본 영업, 본 사업과는 좀 이제 어 꼭 맞지는 않는 그런 뭐 투자 부동산이라든지 뭐 이제 기타 자산들을 더해서 이제 저희가 enterprise value를 구합니다. 저희가 보통. 예. 그래서 그렇게 구하고 거기서 이제 net debt이라는 걸 차감해서 저희가 이제 equity value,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지분 가치, 상장기업 같은 경우에 저희가 시가총액이라고 하는 이제 그 가치를 산출을 저희가 하는데, 보면 요 net debt이라는 게 중요한 게 저희가 이게 공식이 이자 발생 부채에서 보통 현금에서 현, 현금 등가물을 빼서 산출을 합니다. 요게 되게 중요한데 이건 total debt하고 달라요. 요거는 저희가 재무상태표에 있는 이제 그 자, 부채 총계, 요건 자산 총계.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더하면 이제 자산 총계가 나오는 이제 그런 것들인데, 요 total debt에 보면 저희가 뭐 매입 채무, 그러니까 이제 뭐 테슬라 같은 경우에 자동차를 만들려면 뭐 배터리를 뭐 자체적으로 하는 것도 있지만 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나 이렇게 뭐 씨에이티엘이나 이런 데 사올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원재료를 사올 때 이제 매입 비용, 이제 재료를 사오면 보통 이제 뭐 다 구매 계약마다 뭐 텀이 있겠지만 뭐 물건 받은 다음에 뭐 육십 일 내에 돈을 지급하겠다, 뭐 구십 일 내에 지급하겠다, 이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갑의 위치에 있고 이런 협상력이 좋은 고객일수록 당연히 뭐 돈은 늦게 주려고 할 거고, 그 다음에 대금 같은 건 빨리 받으려고 하겠죠. 예, 그래서 이제 그거 갖고 이제 운전자본 워킹 캐피탈을 좀 저희가 더 활용을 할 수 있고, 남는 돈은 또 이제 예금을 굴려서 이제 또 이자 수익도 창출할 수 있고, 이제 이런 것들인데, 보면 이 total debt 안에 저희가 말씀드린 그런 영업 부채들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이자 발생 부채들도 있을 것이고, 이제 기타 뭐 미지급금, 뭐 이제 직원들 관련된 뭐 이제 뭐 미지급 뭐 보상 패키지 같은 것도 있겠죠. 복리후생 같은 것도 있을 것이고, 뭐 이제 이런 것들이 여기 다 들어가 있는 총액이고, 그 중에서 아까 말씀드린 이자 발생하는 거, 은행에서 빌린 차입금, 그 다음에 회사가 어, 확장 투자를 위해서 보통 뭐 자기 돈으로 할 수도 있겠지만 사채를 발행해서 할 수도 있겠죠. 이때 관련된 그런 이자를 발생시키는 그런, 그 다음에 뭐 항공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항공기 같은 거를 뭐 리스로 사오는 경우가 많겠죠. 예, 그런, 그런 것들에 대한 이제 부채가 잡혀 있는 걸 이제 이자 발생 부채라고 하고, 여기서 이제 현금을 빼준 것만 저희가 이제 순부채라고, 영어로는 정확히 이제 net debt이라고 하는데 이제 요걸 봅니다. net debt이 마이너스가 나왔다라는 얘기는 이자를 발생시키는 부채의 총액보다 지금 회사에 현금이 더 많다는 얘기예요. 이런 회사가 많이 없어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대차 같은 경우에 지금 이자 발생 부채 백이십 조가 있고 현금이 삼십오 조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net debt이 지금 팔십 조인 거예요. 백만, 천만, 일억, 십억, 백억, 천억, 일조, 십조. 팔십 조가 지금 net debt이 있는 거예요. 순부채가. 이게 많을수록 좋지가 않죠. 아무래도 좀 부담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안 꼭 안 좋다고 할 수는 없지만 다 상환해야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영업이익 단에서 좋지가 않으면 결국 이 에비타라는 걸 잉여현금으로 그냥 대용치를 보는데, 캐펙스랑 지금 운전자본 변동분까지는 고려를 안 했지만 보통 요게 잉여현금을 그냥 대용치로 보면 지금 이게 얼마죠?
예, 그 유통 주식수로 나눠서 이제 이피에스고, 요거는 예, 요건 이피에스를 얘기하는 거고, 요거는 이제 매출을 그 주식수로 나눈 주당 매출을 이제 시총에서 나눈 겁니다. P는 이제 market cap이고요. 이렇게 보면 봅시다. 테슬라가 많이 높긴 높네요. 그리고 지금 여기 이라고 하는 건 이제 추정치예요. estimation이라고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월가에서 각 증권사나 이런 뭐 하우스에서 뭐 이삼십 개 업체들이 증권사나 이런 금융기관에서 지금 된 평균을 제가 갖고 온 거고요. 요거에 대한 모수는 어디서 갖고 왔느냐? 제가 이제 에스앤피 캐피탈 아이큐에서 다 갖고 왔고, 여기 보면 여기 제가 이 에스앤피 함수가 따로 있죠. 예. 여기서 갖고 온 거고, 이제 여기 있는 거를 자, 분자를 이제 분모로 나눈 건데, 이브이 같은 경우는 enterprise value, 네, 여기 아까 말씀드린, 아까 말씀드린 시총하고 우선주, 아, 시총하고 net debt, 순부채 아까 위에서 설명드린 부분, 그 다음에 우선주, 그 다음에 이제 연결 자회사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minority interest 소수 지분, 그 다음에 이제 어, long-term marketable securities인데요. 이게 우선주랑 예, long-term marketable securities는 금액이 제로입니다. 예, 그래서 실제로 더해진 거는 시총, total debt, 그 다음에 minority interest고, 시총하고 예, total debt은 시총은 이제 어제 팔월 일일 종가 기준, 그 다음에 이제 total debt 여기 재무상태표에 찍히는 부채나 현금 같은 숫자는 가장 최근 공시자료인 이십삼 년 유월 말 기준으로 제가 갖고 왔어요. 예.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저희가 multiple을 산출해 보면 아, 이브이 에비타가 transa 지금 이게 trading multiple인데 사십칠 배니까 세긴 세네요. 네, 보통 요 열 배 정도가 저 보통 맞죠. 예. 그리고 보, 어, 보통 제조업이라고 한다면 음, 좀 높게 평가돼 있긴 하네요. 그 다음 피이알도 엘티엠 기준으로 육십육 배. 이거 뭐 예전에 뭐 천이 넘어갔던 거고 아마존도 뭐 천이 넘어갔었으니까요. 업계 평균 열 배, 육십육 배. 높긴 높습니다만 이제 갈수록 이제 multiple이 낮아지는 이유는 분모인 이피에스가 앞으로 계속 성장하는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대부분 추정할 때는 대부분 다 성장한 기업을 가정하기 때문에 다른 기업들도 조금씩은 다 내려가는 걸 볼 수 있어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제 이피에스의 순이익의 증가율이 더 크다 보니까 이 경쟁사 대비 증가율이 크다 보니까 이게 큰 폭으로 multiple이 떨어지는 거고요. 그런 것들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여기서 제가 또 하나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이제 뭐 증권사에 있고 아이비에 있고 회계법인에 있고 근무를 하면서 사람들이 대부분 다 이제 이런 거를 해서 이제 저희 딜을 할 때 엠앤에이를 하고 기업 투자라고 할 때 다 이제 인수 쪽에서는 이런 거를 이제 multiple을 좀 최대한 낮게 만들려고 할 거고 이제 매도하는 입장에서는 조금 이제 높은 걸 좀 찾으려고 할 텐데 저희는 투자자이기 때문에 매도자 입장에서 보는 게 아니라 인수자의 관점에서 봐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흔히 업계에서 말하거나 그냥 클래식한 금융론에서 보면 낮은 multiple에 사야 우리가 음, 아이알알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제 투자 철학은 앞으로 성장할 산업에 일단 명확하게 성장, 앞으로 십 년 동안 성장한다는 첫 번째 근거가 있어야 되고, 두 번째, 그 성장하는 사업에서 일 등하는 회사여야 됩니다. 일 등하는 회사의 관점은 재무적인 관점, 사업적인 관점, 그 다음에 기술 경쟁력 관점, 여기에 뭐 인력도 포함될 거고 제조 공정이라든지 뭐 이제 원가, 이제 원가 절감 혁신이라든지 그 다음에 제품 자체의 차별성이라든지 이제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데, 테슬라는 이쪽에서 저는 사 년 전, 한 오, 사 년 전부터 계속 지켜봐갖고 경쟁사랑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 다만 단차라든지 하드웨어 이렇게 좀 외적으로 보이는 거나 이제 뭐 승차감, 서스펜션이나 이런 것들, 그 다음 회생제동을 우리가 그거는 사실 이제 버튼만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만 하면 이제 바꿀 수 있는 부분인데, 우리가 운전자의 취향대로 좀 이렇게 선택할 수 없다는 거죠. 좀 그런 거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는 multiple이 높을 때 사는 거예요. multiple이 높을 때, multiple이 높다라는 거는 분자가, 분자인 이 가격, 시총이 엄청 높다라는 얘기도, 과평가됐다는 얘기일 수 있, 일 수 있지만, 부모의 인컴이 아직 제대로 폭발하지 않았다는 얘기로 저는 오히려 해석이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앞으로도 전자로 해석할 수도 있고 후자로 해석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엄청나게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산업에 있으면서도 이 회사의 경쟁력이 있어서 그 산업 내에서도 일 등을 할 수 있고, 아까 매출 성장률 제가 보여드렸죠. 이게 숫자로 증명되는 거예요. 이렇게 성장률이 높은 회사, 그리고 앞으로 에프에스디나 소프트웨어 매출이 올라가게 되면서 급격하게 또 이 마진 성장률, 마진이 지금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만, 이 영업이익률이 진짜 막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게 되면 multiple이 쭉쭉 떨어질 거예요. 예전에 애플이 그랬고 아마존도 그랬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대부분의 저희 같은 업계에서 저 같은 비슷한 투자 업무를 하고 하는 사람들은 최대한 이걸 낮춰서 살려고 하고, 뭐 한 삼십 퍼센트 벌고 사십 퍼센트 벌면 이제 잘했다고 이제 팔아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고, 개인 투자를 할 때는 회사 일하고 좀 달라야 돼요. 이렇게 정리하는 거는 회사에서 배운 스킬을 쓰지만, 실제로 내 돈을 투자를 해서 자산 증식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고멀티플에 사야 됩니다. 단 조건은 성장하는 산업에 있을 것. 두 번째, 성장하는 사업 내에서도 정말 좋은 회사일 것. 정말 좋은 회사의 조건은 재무, 사업, 기술 경쟁력, 제품 차별성. 이런 걸 다 만족하는 회사라면 고피이알에 고멀티플일 때 과감하게 뭐 들어가야 되는 거고, 매집을 해야 되고, 저의 매수 타이밍은 작년에도 좀 꽤 모았어요. 이제 거시경제나 이 회사 요인이 아니라 뭐 트위터 이슈, 금리 인상 이슈 이런 외부적인 요소에 인해서 뭐 이 회사가 특별히 빠진 경우는 좀 조심을 해야겠지만, 특히나 금리 인상 같은 경우에는 너나 할 것 없이 다 빠졌죠. 애플도 빠지고 뭐 다 빠졌어요. 이럴 때, 그럴 때는 이제 좀 모은다. 그리고 엠디디 대비, 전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면 부분 매수를 시작합니다, 저는. 그리고 오십 퍼센트를 넘어간다 그러면 조금 더 이제 매수하는 금액을 늘려가고, 이런 식으로 투자를 했고요. 예, 그래서 오늘 뭐 제가 이 영상, 이런 영상을 처음 찍어보고 유튜브도 지금 뭐 편집 자막 넣고 이런 것도 잘 못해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이제 저도 막 이런 걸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했던 그런 것들 좀 활용해가지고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고, 여러분들 좀 보시면 그냥 단순히 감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숫자로 정리를 했을 때 실제로 많이 와닿거든요. 실제로 많이 와닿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한번 참고를 해보시라, 도움이 되시라. 예, 테슬라 주식 자꾸 샀다 파-, 팔았다 하지 마시고 최소 오 년 이상은 보면서 매집을 하고 여윳돈으로 사가면서 이제 그런 거를 저는 해왔고, 이제 그렇게 좀 해보실, 제대로 해보시라고 좀 한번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좀 부족한 게 많았는데 좀 더 정리하고 제가, 어, 공유할 수 있는, 제가 나중에는 디씨에프 모델도 직접 한번 돌려볼 생각인데요. 시간이 좀 걸리는 거고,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조금 또 설명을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직 닉네임이란 채널명을 전하진 않았는데, 예, 일단 뭐 제가 좋아하는 닉네임인 글로리로 한번 조금 해보고, 오늘은 여기까지 글로리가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